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한 피해가 가시화되면서 무엇보다 소재와 부품의 국산화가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백 퍼센트 국산화에 도전하는 강소기업들이 있습니다. 이윤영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차 전지의 핵심 소재인 스웰링 테이프입니다. 백 퍼센트 일본 수입에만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연간 천억 원 이상의 수입 대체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반도체 제조 공정에 반드시 필요한 백그라인딩 테이프 국산화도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일본이 전 세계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지만 내년 상반기면 백 퍼센트 수입 대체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거의 뭐 의존, 대외적으로 의존해온 그런 아이템들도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개발이 될 걸로, 어, 제품화 될 걸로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소재 부품 기업은 청주 오창 산업단지에만 열다섯 곳. 대기업에 비해 주목받지 못했던 강소기업들은 일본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절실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뭐 자금이 필요하면 자금을 좀 원활하게 지원을 해준다던가 또 어떤 연구개발이나 산업활동을 함에 있어서 뭐 행정 지원이나 규제 이런 것들에 어려움이 없도록.
소재 부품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듣기 위해 직접 현장을 방문한 이시종 지사는 세계 일 등 강소기업들을 집중 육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기술 개발을 지원할 백육억 원의 알앤디 예산도 추가로 편성할 방침입니다. 일본산을 제치고 대기업도 어렵다던 국산화에 성공한 강소기업들. 어려움 속에서도 끊임없는 연구와 도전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